So you got like nickel-based uh, cells and you got iron-based cells. Um, the nickel-based cells have more energy.
테슬라 자동차를 삼 분 만에 완전히 충전할 수 있다고 말한다면 리튬 없이, 과열 걱정 없이, 폭발 위험 없이, 그리고 비용이 기존의 극히 일부로 줄어든다면 당신은 그런 차에 투자하고 싶지 않으신가요? 이건 더 이상 공상과학이 아닙니다. 알루미늄 이온 배터리 혁명이 시작되었고 그 선두에는 바로 지난 몇 년간 전기차 시장을 지배해온 일론 머스크와 테슬라가 있습니다. 과거 머스크는 리튬 가격이 치솟고 환경 문제가 대두되면서 리튬 부족 문제에 직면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는 모든 것을 바꿀 해결책을 찾은 것 같습니다. 리튬 이온 배터리보다 훨씬 저렴하고 안전하며 충전 속도도 훨씬 빠른 알루미늄 이온 배터리입니다. 만약 리튬이 이십일 세기의 하얀 금이었다면 알루미늄은 인류를 위한 깨끗한 기술과 지속 가능한 이동의 새 시대를 여는 은빛 에너지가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테슬라는 어떻게 일을 해냈을까요? 이 이야기는 과연 진실일까요? 이 새로운 배터리가 그들이 광고하는 것처럼 정말 안전하고 신뢰할 만한 것일까요? 오늘 영상에서 모든 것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왜냐하면 당신은 지금 테슬라의 가장 놀라운 역전 드라마를 직접 목격하고 있을지도 모르니까요. 자, 이제 탐험을 시작합시다. 지난 십 년 넘게 테슬라는 배터리 기술의 선구자라는 이미지를 굳혀왔어요. 배터리는 전기차의 심장이자 테슬라가 경쟁자들을 앞지를 수 있었던 핵심 전략의 중심에 있죠. 테슬라의 배터리 시스템은 에너지의 두뇌라고 할 수 있는데 성능, 속도, 안전성, 내구성까지 밀리미터 단위로 계산된 설계가 돋보여요. 현재 테슬라는 주로 두 가지 배터리를 사용해요. 바로 엘에프피라고 불리는 리튬 철 포스페이트 배터리와 엔씨에이라고 불리는 니켈 코발트 알루미늄 배터리예요. 엘에프피는 모델 삼이나 모델 와이 같은 대중적인 차종에 들어가는데 안전하고 안정적이며 수명도 길지만 무겁고 에너지 밀도가 낮은 편이에요. 반면 엔씨에이는 모델 S, 모델 X, 사이버 트럭에 들어가는데 에너지 밀도가 높아서 더 긴 주행거리를 제공하지만 정밀한 냉각 시스템이 필요하죠. 테슬라의 혁신적인 이정표 중 하나는 사육팔형 배터리 셀인데 이건 직경 사십육 밀리미터, 높이 팔십 밀리미터를 뜻해요. 더 큰 크기 덕분에 에너지 용량이 늘어나고 생산 비용은 줄어들며 빠른 충전도 가능해졌어요. 더 특별한 점은 테슬라가 이 배터리를 차량 프레임의 구조적 일부로 만들어서 차를 더 가볍고 튼튼하게 만들었다는 거예요. 게다가 테슬라가 도입한 건식 전극 기술은 생산 비용과 시간을 엄청나게 줄여줬어요. 하지만 일론 머스크는 항상 더 큰 야망을 숨기지 않았죠. 그는 이렇게 말했어요. 리튬은 시작일 뿐이야. 미래는 알루미늄이야. 그럼 알루미늄 이온 배터리가 도대체 뭐냐고요? 이건 에너지 저장 분야에서 과학적 돌파구예요. 쉽게 말해 알루미늄 이온 배터리는 알루미늄으로 만든 음극, 그래핀으로 만든 양극, 그리고 그 사이에 특별한 전해질로 구성되어 있어요. 배터리가 작동할 때 알루미늄 이온이 두 전극 사이를 오가는데 리튬 이온이 움직이는 방식과 비슷하지만 알루미늄의 화학적 특성 덕분에 훨씬 안정적이고 빠르며 안전해요. 알루미늄 이온 배터리의 가장 큰 장점은 바로 소재 자체에 있어요. 알루미늄은 지구에서 두 번째로 흔한 금속이고 채굴이 쉬우며 가볍고 저렴한 데다 거의 무한히 재활용할 수 있어요. 더 중요한 건 알루미늄은 리튬처럼 위험한 열 반응을 일으키지 않아서 극한 조건에서도 폭발 위험이 없다는 점이에요. 초기 테스트에 따르면 알루미늄 이온 배터리는 리튬 배터리보다 육십 배 빠르게 충전할 수 있어요. 즉 프로토타입 기준으로 구십 초 만에 완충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이건 예전엔 상상 속에서나 가능했던 일이죠. 반면 전기차의 황금 소재로 불리던 리튬은 점점 한계를 드러내고 있어요. 리튬 공급은 중국, 호주, 칠레, 아르헨티나 같은 몇몇 국가에 집중되어 있고 공급망이 흔들릴 때마다 가격이 치솟아서 전기차 가격도 덩달아 올랐어요. 일론 머스크도 경고했었죠. 리튬은 전기차 혁명의 병목 현상이 되고 있어. 하지만 알루미늄은 인도, 브라질, 미국, 아프리카 국가들까지 전 세계 어디서나 구할 수 있어서 지정학적 의존도 위험을 크게 줄여줘요. 알루미늄은 가격이 저렴하고 풍부할 뿐만 아니라 훨씬 안전해요. 폭발 위험이 없고 복잡한 냉각 시스템도 필요 없죠. 수명면에서도 알루미늄 이온 배터리는 만 번의 충방전 사이클을 견딜 수 있는데 리튬 배터리는 보통 몇 천 번 정도밖에 안 돼요. 이 말은 차량이 수십 년 동안 배터리 교체 없이 사용할 수 있다는 거예요. 유지보수 비용도 엄청 줄어드는 거죠. 이런 혁명은 사용자들을 열광하게 만들고 테슬라의 경쟁자들을 긴장시키고 있어요. 토요타는 전기차에 소극적이었지만 이제 알루미늄 배터리 테스트를 서두르고 있어요. 블레이드 배터리로 유명한 중국의 비와이디는 알루미늄 배터리가 더 가볍고 더 시원하고 더 빠르게 충전된다는 점 때문에 뒤처질 위기에 처했어요. 리튬 배터리에 수십억 달러를 투자한 폭스바겐도 자신들의 기술이 구식이 될까봐 걱정하기 시작했죠. 심지어 유럽의 스타트업들도 고체 배터리 연구에서 알루미늄 이온 배터리로 방향을 틀고 있어요. 이건 글로벌 기술 트렌드가 바뀌고 있다는 명백한 신호예요. 알루미늄 이온 배터리를 처음 상용화하는 회사는 시장을 지배할 거예요. 판매량뿐만 아니라 기술적 사고방식과 미래 에너지 생태계에서도 앞서 나갈 거예요. 테슬라는 최고의 배터리 생산 기반과 가치 사슬 전반을 수직적으로 통합한 능력을 갖추고 있어서 이 경쟁에서 선두를 달릴 가능성이 높아요. 하지만 새로운 기술이 떠오르면 자원 전쟁도 시작되죠. 알루미늄은 흔하지만 이를 얻으려면 보크사이트를 채굴해야 해요. 이 보크사이트 공급은 새로운 지정학적 무기가 되고 있어요. 중국은 이를 일찍 알아차리고 기니, 서아프리카의 보크사이트 광산에 대규모 투자를 하고 있어요. 글로벌 공급망을 장악하려는 거죠.
인도는 오디샤와 자르칸드주에서 채굴을 가속화하며 베단타와 힌달코 같은 대기업들이 거대한 정제 공장을 짓고 있어요. 한편 기니, 가나, 시에라리온 같은 아프리카 국가들은 원료를 수출하기보다는 현지에서 정제해서 수익을 지키려 하고 있죠. 이 모든 건 알루미늄 이온 배터리 혁명이 단순히 기술 이야기가 아니라 글로벌 권력 다툼이라는 걸 보여줘요. 알루미늄 채굴에서 배터리 생산까지 공급망을 장악하는 자가 미래 에너지 경제에 열쇠를 쥐게 될 거예요. 비록 알루미늄 이온 배터리의 전망이 밝지만 이 기술이 현실화되는 길은 결코 순탄하지 않아요. 테슬라와 전기차 산업 전체는 이 기술이 도로 위에서 대중화되기 전에 여러 기술적, 생산적 도전을 극복해야 해요. 첫 번째 문제는 생산 규모예요. 전기차용 알루미늄 이온 배터리를 수백만 개 만드는 건 단순히 재료를 바꾸는 것만으로는 안 돼요. 전체 생산 라인, 장비, 조립 과정, 품질 관리 시스템을 새로 설계해야 해요. 지금 공장은 리튬 이온 배터리에 최적화되어 있어서 리튬의 특성에 맞춘 수백 가지 세부 사항이 있어요. 하지만 알루미늄은 전기화학적 특성이 달라서 충전기, 에너지 관리 소프트웨어, 냉각 시스템을 완전히 새로 만들어야 해요. 일론 머스크도 이렇게 말했죠. 좋은 기술만으론 부족해. 전 세계적으로 생산할 수 있어야 해. 다음은 에너지 밀도의 기술적 장벽이에요. 알루미늄 배터리는 충전이 빠르고 안전하지만 무게 단위당 저장할 수 있는 에너지는 리튬 이온 배터리보다 낮아요. 즉, 지금 시점에선 알루미늄 배터리를 쓰는 차는 주행거리가 더 짧을 수 있어요. 하지만 테슬라와 스탠퍼드 대학 연구팀이 그래핀 구조와 전해질을 최적화하면서 에너지 밀도를 크게 높이고 있어요. 내구성을 떨어뜨리지 않으면서 말이죠. 초기 생산 비용도 큰 걸림돌이에요. 알루미늄이 리튬보다 싸지만 새로운 배터리를 만드는 데는 정교한 기술이 필요하고 그래핀 같은 부속 재료는 아직 비싸요. 하지만 대량 생산 기술이 발전하면서 가격이 빠르게 내려가고 있어요. 전문가들은 이천이십육 년까지 알루미늄 이온 배터리 비용이 리튬 이온 배터리와 비슷하거나 더 저렴해질 거라고 예상해요. 이건 테슬라의 새로운 차 모델로 이어질 거예요. 알루미늄 이온 배터리의 가장 큰 잠재력은 전기차를 넘어 대규모 에너지 저장에 있어요. 테슬라는 가정용 파워월이나 인프라용 메가팩 같은 제품에 알루미늄 배터리를 사용하려고 해요. 태양광이나 풍력발전소 같은 곳에선 무게보다 내구성과 비용이 더 중요하죠. 알루미늄 배터리는 이런 곳에서 최적의 선택이 될 수 있어요. 알루미늄 배터리를 쓴 파워월은 빠르게 충전되고 고온에도 잘 견디며 수십 년이 지나도 성능이 떨어지지 않아요. 이건 국가 전력망을 더 안정적이고 깨끗하게 만들 수 있어요. 환경적 관점에서도 이건 혁명적인 발전이에요. 리튬과 코발트 채굴은 물 부족, 토양 오염, 콩고 광산의 아동 노동 문제 같은 심각한 결과를 낳았어요. 하지만 알루미늄은 화학적 특성을 잃지 않고 거의 무한히 재활용할 수 있어요. 게다가 재생에너지를 활용한 새로운 생산 과정은 이산화탄소 배출을 크게 줄여요.
이 기술이 제대로 실행되면 테슬라는 단순한 전기차 회사가 아니라 인류와 환경을 위한 에너지의 상징이 될 거예요. 일론 머스크는 테슬라가 세상보다 몇 년 앞서가야 한다는 걸 알고 있어요. 지금 테슬라는 텍사스와 베를린 연구센터에서 알루미늄 이온 배터리 프로토타입을 테스트하고 있어요. 내부 보고서에 따르면 이 배터리는 극한 충전 조건에서도 과열이 없고 오천 번 이상의 충방전 사이클에서도 안정적인 성능을 유지해요. 정말 대단한 성과죠. 테슬라의 이천이십오 년에서 이천이십육 년 목표는 시험 생산을 확대하고 그 다음엔 대중적인 새 차 모델에 이 배터리를 통합하는 거예요. 가장 기대되는 모델은 테슬라 모델 투예요. 만 달러 미만 가격에 오백 킬로미터 주행 가능, 이 분 안에 완충되는 전기차요. 이게 현실이 되면 포드, 토요타, 폭스바겐 같은 경쟁사들은 전략을 완전히 바꿔야 할 거예요. 게다가 고급 전기차와 대중 전기차의 경계가 사라질 거예요. 휘발유 차보다 저렴하고 커피 마시는 시간보다 빨리 충전되며 화석 연료에 전혀 의존하지 않는 차. 이게 일론 머스크가 현실로 만드는 꿈이에요. 하지만 이 혁명의 영향은 자동차를 훨씬 넘어섭니다. 알루미늄 배터리가 대중화되면 전자기기, 도시 전력망, 항공, 해운 등 에너지를 사용하는 모든 분야가 깨끗한 에너지 생태계로 전환될 수 있어요. 재활용 배터리로 운영되는 도시, 배기가스 없는 세상, 석유 의존이 없는 미래가 펼쳐질 거예요. 리튬은 전기차 시대의 토대를 닦았지만 알루미늄 이온은 인류의 두 번째 에너지 시대를 열 기반이 될 거예요. 더 빠르고 안전하고 저렴하고 깨끗한 기후변화, 자원 부족, 에너지 비용 상승 같은 문제에 대한 완벽한 해결책이에요. 앞으로 몇 년 안에 알루미늄 이온 배터리가 상용화되면 우리가 차를 충전하고 에너지를 저장하고 이동하는 방식이 영원히 바뀔 거예요. 테슬라가 또 한 번 변화의 중심에 섰어요. 모델 S가 전기차 혁명을 시작했다면 다가오는 에너지 혁명은 테슬라의 첫 알루미늄 이온 배터리로 시작될 거예요. 작지만 지구 전체를 바꿀 힘을 가진 배터리죠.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알루미늄 이온 배터리가 판을 바꿀 수 있을 거라고 믿나요? 믿는다면 아래 댓글에 일이라고 남겨주세요. 오늘 콘텐츠가 도움이 됐다면 채널 구독 버튼과 알림종을 눌러서 저희에게 힘을 줘주세요. 영상 끝까지 봐줘서 고마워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